사월 이십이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으로 화도 복도 자기 마음에 달렸다는 제 말씀드립니다. 사가지, 다시 말해서 인의 예지를 말하지요. 어질고 의롭고 예의 바르고 지혜로운 그 사가지가 없는 자들을 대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세상에 살면서 만나고 싶지 않은 이들이 있지요. 갤럽조사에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에 관해서 물었더니 너그럽지 못하고 이해심이 없고 진실하지 못하고 옳지 못한 언행을 하고 예의가 없고 무례하고 천박하여 지혜롭지 못한 사람, 그런 사람들의 범주에 드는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지 않다고 답변이 나왔습니다. 간추려서 말하면 우리나라 속어로 간단히 말을 해서 싸가지가 없는 사람을 만나고 싶지 않다고 답을 한 겁니다. 언젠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싸가지라는 것은 네 가지, 인의, 예지, 어질고 의롭고 예의 바르고 지혜로움, 이걸 말합니다. 그냥 깊이 생각해 봐야 할 문제라는 걸 알 수 있지요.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 싸가지 없는 언행을 하는 사람들을 싫어하는 것이고 그것은 바로 죄성과도 상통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죄 많은 악하고 선하지 못한 이 싸가지 없는 삶을 살아서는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서 좋은 결과를 맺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문제는 그럼 그런 이들을 만나게 됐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하는 겁니다. 성질 같아서는 그저 온갖 저주를 퍼붓고 욕을 하고 몽둥이로 가지고 밤 뒷골목에서 뒤통수라도 쳐버려야 직성이 풀릴 것 같습니다. 구약성경 말씀에는 신명기 십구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니라 말씀하기 때문에 물고 뜯고 해야 직성이 풀고 마땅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건 율법적인 문제에 관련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율법적으로 온전할 때 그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먼저는 자신을 돌아봐 자신이 착하고 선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싸가지 없는 이 대적자들을 대해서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원수 같은 대적자들을 대하는데 나 자신을 위해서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원수를 내 손으로 갚아야 마땅한 것이고 대적자들을 내 앞에서 기어이 굴복시켜야 직성이 풀릴 것 같지만 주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아, 주님이시니까 그러시겠지 뭐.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시편 백구 편 십칠 절 이하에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말씀합니다. 그들을 축복해야 우리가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만약에 자신이 다른 일을 저주하고 원망하고 혈기 부리고 원수를 갚기 위해서 술수와 관계를 부려가지고 악한 꾀를 내게 되면 그것이 자신에게 어떤 결과가 돌아오는가를 한번 곰곰이 곱씹어가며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원수 갚고자 하는 일과 복수하고자 하는 일이 바라는 대로 되지 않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헛것이란 얘기. 오히려 돌이킬 수 없는 후회 막급한 그런 악한 상황에 부딪히게 되는 걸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먼저 기도해 보세요. 주여, 가서 제가 모가지라도 비틀어 버리고 싶습니다. 어찌하면 좋습니까? 그러고 나서 주님, 제 마음은 당장이라도 아주 요절을 내버리고 싶지만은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뜻을 따라 그를 이해하고 마음으로부터 용서하고 그를 축복할 수 있는 능력을 제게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해 보세요. 그리고 실제로 원수와 대적자를 축복해 보십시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보니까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말씀합니다. 그거는 경험해 봐야 합니다. 심판 주신 주님께서 갚아주시는 결과를 지켜보십시오. 원수와 대적하던 상대적인 때에도 반대편에서도 일말의 잘못이나 오류가 있은 것이기 때문에 결말은 심판주 되시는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되는 거예요. 자기 본의적인 판단에 치중해서는 반드시 오류를 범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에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해라. 그리하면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원수와 대적 같은 일을 축복하게 되면 그 축복이 축복하는 이에게 돌아오고 또 누군가를 저주하면 그 저주가 자신에게로 돌아온다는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말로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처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말씀합니다. 죄와 악은 우리가 판단하고 우리가 그 일을 하자고 들면 죄만 더할 뿐입니다. 원수와 대적 같은 이 싸가지 없는 일을 우리가 축복함으로써 하나님의 거대한 축복을 받아 승리하는 그런 이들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